미녀와순정남 16회에서는 박도라가 방송국에서 고필승과 한 팀으로 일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다시 만나게 된 걸 보면 둘이 진짜 인연이 맞기는 한가 봐요. 박도라는 백미자와 공진단의 협공으로 결국 바다에 몸을 던져 생을 마감하려 했는데요. 모두가 박도라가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박도라는 김지영으로 다시 태어나 살고 있었죠. 바다로 떠내려간 박도라를 발견한 이 할머니는 박도라가 가출한 자신의 손녀 김지영인 줄로 착각을 하고 병원에 데려가 수술을 받게 했는데요. 이 할머니는 정신이 온전했다가 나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 아마도 정신이 나가 있을 때 박도라를 발견했었나 봐요. 그러니 얼굴이 뻔히 다를 텐데 박도라를 보고 김지영이라고 착각했겠죠. 거기다가 크게 다친 박도라가 얼굴을 포함해 전신 재건 수술을 받았으니 수술 때문에 얼굴이 달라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게 박도라는 이 할머니의 손녀 김지영이 되었는데요. 화려한 스타였던 박도라보다 이 할머니의 손녀 김지영으로 살고 있는 박도라가 훨씬 행복해 보였어요. 박도라의 엄마 백미자는 박도라에게 사랑을 주기는커녕 어떻게든 박도라를 굴려서 돈을 벌게 했는데요. 이 할머니는 박도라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주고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시골 바닷가 마을에서 평화롭게 살던 박도라는 지방 촬영을 나온 고필승과 재회하게 되었는데요. 고필승은 박도라가 죽은 뒤 일에만 미쳐 살아 메인 감독이 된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지 못했는데요. 박도라는 기억상실이니 그렇다 쳐도 박도라는 여전히 너무 박도라와 닮았는데 고필승뿐 아니라 아무도 못 알아보는 모습이었죠. 아마 아무도 박도라가 그런 모습으로 시골에서 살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박도라는 이 할머니의 말만 듣고 자기가 김지영인 줄로만 알고 살게 된 거죠. 하지만 박도라는 머지않아 자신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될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박도라를 사랑했던 고필승이 박도라를 옆에 두고도 못 알아보진 않겠죠. 박도라는 고필승 촬영팀 막내 스태프가 갑자기 일을 그만두게 되면서 땜빵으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배우로 일하면서 촬영 현장을 많이 겪었어서 그런지 빠릿빠릿하게 일을 잘하는 모습이었죠. 그런 모습이 눈에 들어 박도라는 정식으로 촬영팀 스태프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매일같이 고필승과 보게 되었어요. 게다가 17회 예고를 보니 박도라는 서울에서 살 집을 구하는 것 같고 고필승의 제안으로 어렸을 적 살았던 고필승네 집에 다시 들어가게 되는 것 같은데요. 고필승과 박도라는 다시 자주 부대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계속 가까이에서 지내다 보면 고필승은 김지영에게서 박도라의 모습을 자꾸만 보게 될 것 같은데요.
17회 예고에서 고필승이 직진멜로 대본을 보며 울고 있는 박도라를 보고 놀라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그것도 김지영이 우는 모습을 보고 박도라가 떠올라서일 수도 있겠어요. 반전으로 그게 아니라 김지영이 마음대로 자기 대본을 보고 있는 거에 단순히 화가 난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직진 멜로는 고필승이 박도라와 다시 만나게 되고 서로 사랑하게 된 계기가 되어준 작품이니만큼 직진 멜로 대본을 보물처럼 소중히 보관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어찌 되었건 고필승은 자꾸만 김지영에게서 박도라의 모습을 보게 될 것 같고 우연히 박도라가 안경을 벗은 모습을 보고 박도라를 알아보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실 드라마 전개를 생각해보면 벌써 박도라가 원래의 박도라로 돌아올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빨리 돌아올 거면 굳이 박도라를 죽일 것 가지도 없었겠죠. 고필승은 아마도 김지영에게서 박도라의 모습을 자꾸 보면서도 김지영이 박도라일 리는 없다며 애써 부정할 것 같아요. 하지만 박도라가 박도라인지도 모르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다시 박도라에게 끌리게 되겠죠. 박도라도 비록 기억상실에 걸렸지만 직진멜로 대본을 읽으며 이상하게 가슴에 확 꽂히는 느낌을 받은 것처럼 기억을 잃기 전처럼 고필승을 다시 좋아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알아보지 못한 채 다시 사랑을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아마도 결정적으로 고필승이 박도라 발목에 새겨진 별 모양 문신을 보고 박도라를 다시 강하게 의심하게 될 것 같고 박도라가 투신했던 2년 전 김지영도 사고를 당해 기억상실에 걸렸다는 것까지 알게 된다면 지문 검사라도 해서 박도라의 정체를 밝히게 될 것 같습니다. 박도라의 기억도 분명히 돌아오긴 할 것 같은데요. 박도라가 수술을 받았던 당시 의사는 기억을 완전히 잃었다고 하지 않고 일시적인 기억상실이라고 하며 기억이 돌아오는데 며칠이 걸릴 수도 몇 년이 걸릴 수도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동안은 바닷가 시골 마을에서 할머니에게 김지영의 과거 이야기를 들으며 살아왔겠지만 이제 예전에 살았던 고필승의 집에 새들어 살게 되었고 방송국에서 일하게 된 만큼 점점 기억이 돌아오게 될 것 같네요. 과연 고필승이 안경을 벗은 박도라를 보고 알아볼 수 있을지 그저 많이 닮은 사람이겠거니 생각하고 말지 궁금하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미녀와 순정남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